오토포스트를 죽여버리겠다고 그런 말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오늘 많이 걱정되네요. 이 영상은 솔직히. 네. 아... 엄마. 안녕하세요, 김승현입니다. 어, 많이 걱정이 되네요. 오늘 영상은 제가 자동차 기자 생활이 올해로 십 년째거든요. 아마 제 기자 생활 역사상 오늘 이 영상이 가장 위험하고 그리고 또 가장 조심스러운 콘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르노삼성하고 쌍용차 얘기를 해드렸었죠. 오늘은 현대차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평소랑 조금 많이 다릅니다. 보통 이제 현대차 동향 이야기하고 소비자들의 현대차를 향한 비판 같은 거를 짚어드렸을 텐데 오늘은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은 현대차와 미디어 언론의 관계, 저희가 현대기아차 행사를 가지 못했던 이유, 그리고 현대기아차와 저희와 관련된 업계 관계자분들이 제게 해주셨던 이야기들을 좀 소개해드리면서 그간의 소회를 좀 풀어보려 합니다. 현대차를 향한 여론이 좀 두드러졌던 게 최근에는 크게 세 가지 시기로 나뉠 것 같습니다. 이천 년대 초중반에 만들어진 현대차는 뭐 그래 차 성능은 조금 부족했지만 뭐 품질 하나는 괜찮았지 이런 여론이 좀 강했고요. 이천 년대 중반쯤 해서 국산차 애용하자 뭐 이런 흐름도 있어가지고 현대차에 대한 긍정적인 여론이 많았죠. 그리고 이천십 년 전후로 문제가 조금씩 터지기 시작합니다. 원가 절감하고 내수차별이라는 키워드가 슬슬 떠오르기 시작하죠. 이때부터 현대차 품질 문제에 대한 여론이 미디어를 장악을 합니다. 소나타 같은 경우는 와이에프로 들어서면서 하부소음이 심해졌다는 문제, 이게 원가 절감으로 인해서 그랬다는 말이 많았죠. 케이 파이브도 같이 그랬고요. 산타페 관련해서는 일명 수타페, 차에 물이 새는 그런 문제가 있었고, 에어백 관련해서도 현대차 관계자가 에어백이 터지지 않은 이유로 이제 충돌 각도를 가지고 말을 하면서 문제가 좀 컸습니다. 수타페 때도 실리콘을 이제 덕지덕지 바르는 에이에스로 아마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기억하실 겁니다. 어, 이때부터 좀 현대차의 대응 문제도 지적을 받기 시작합니다. 안전성 관련해서도 좀 얘기가 많았죠. 어, 대표적인 게 해외 수출용과 내수용에 차별을 둔다는 지적. 어, 이것 때문에 내수용과 수출용 소나타를 정면 충돌시키는 퍼포먼스라던가 카니발을 공중에서 떨어뜨리는 광고라던가 현대차도 그런 인식을 좀 바꾸려는 노력을 많이 했죠. 그러나 이런 문제들이 워낙 쌓이고 쌓여서 소비자들 사이의 불신, 이거를 완전히 해소하지는 못했고 그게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여론이 조금씩 바뀝니다. 사실 이천십 년대 초반이나 지금이나 현대차 품질 문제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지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예를 들면은 산타페 진동 문제라던가 쏠라티 스티어링 휠 결함이라던가 최근 출시된 지브이팔십의 변속기 문제 같은 것들이요. 문제의 수위는 사실 그대로인데 여론은 그것보다 훨씬 큰 폭으로 바뀝니다. 그냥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그거 고객님 과실입니다, 이렇게 현대차를 비판하던 목소리들이 어느 순간 차는 뽑기야, 네가 뽑기 잘못해서 그래, 이렇게 이제 기업이 아닌 차를 산 운전자가 문제라는 인식이 갑자기 좀 커지게 됩니다.
이런 인식이 생기고 이제 슬슬 기업을 향한 소비자의 비판이 아닌 차를 산 차주들 사이의 비난과 싸움이 됩니다. 마치 이제 정치권 같은 데서는 좌파 우파를 나누듯이 자동차 쪽에서는 현가 현빠로 나뉘게 된 거죠. 물론 백 퍼센트 공감되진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만 대략 정리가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언론 매체나 채널에도 프레임이라는 게 씌워집니다. 얘는 현가 채널이고 얘는 현빠 채널이고 뭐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하나의 집단이 여러 개 생기면서 자동차판이 정치판이 되어버리는, 그 기업을 비판하는 채널이나 개인은 영향력이 작아지거나 아예 배제됩니다. 업계에서 일명 아싸가 되는 거죠. 자, 가장 대표적인 게 어딜까요? 자, 저희 오토포스트가 사실 아, 아닙니다. 제가 오토포스트를 시작하기 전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원래 저도 현대기아차 행사도 가고 시승차도 탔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슬슬 끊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뭐 제 기사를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오토포스트를 시작하기 전부터 기업들의 문제라고 할까요? 예를 들면 디젤 게이트가 터졌을 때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신차를 내놓는 폭스바겐이라던가, 새 차를 샀는데 뒷유리가 우글거리고 오래된 디젤차처럼 시동이 걸리는 뭐 현대기아차의 고질적인 문제, 그리고 제대로 독립하지 못하는 듯한 제네시스와 현대차를 향한 아쉬움, 뭐 현대모비스의 에어백 결함 외면 문제 등등 뭐 비판의 목소리를 앞장서서 냈었습니다. 물론 반대로 칭찬할 건 칭찬하는 기사도 많이 내보냈고요. 그게 사실은 뭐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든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든 알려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것들은 제가 좀 앞장서서 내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뜻이 맞는 사람들하고 오토포스트를 만들었고, 제가 창립 멤버이면서 지금은 보도권을 책임지는 편집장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처음 생겼는데요. 아, 오토포스트가 생겨난 이후에도 제 생각이나 철학을 굽히지 않았고 지금 이렇게 영상 채널도 할 수 있게 성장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회사 내에서도 걱정하고 우려가 참 많았는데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저를 믿고 오토포스트 보도권에 대한 어, 그런 것들을 저한테 전적으로 맡기고 있고요. 제가 오토포스트를 시작한 이후에도 기업의 문제점을 여러 지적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비엠더블유 화재 사태 때는 비엠더블유를 비판을 하면서도 비엠더블유 외에 다른 차 화재 사건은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지 않나 하는 취지의 칼럼, 그리고 뭐 팰리세이드는 디지털 계기판을 국내에만 선택하지 못하게 하는 문제, 쏘렌토와 팰리세이드의 에바가루 문제, 그리고 스팅어는 주행 중 문 열림 문제, 뭐 국산차 말고 수입차도 있었습니다. 뭐 시동 안 걸리는 지프 문제라던가, 뭐 쉐보레의 소비자 니즈와 동떨어진 마케팅 문제 등 국산차나 수입차 할 거 없이 소비자 입장에서 알아야 할 것들에 대한 주제는 계속해서 다뤄왔습니다. 물론 저희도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아, 그 과정에서 실수도 여러 번 있었고, 보도라는 게 최대한 그런 실수를 줄여야 하는 것이 맞는데 가끔 이제 그런 실수들이 아예 없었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어느 순간 자동차 제조사들과의 연락이 끊기기 시작합니다. 잘 오던 보도자료가 끊기고 시승행사나 신차 행사는 초청장은커녕 아예 소식조차 안 오기 시작합니다. 뭐 저희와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아예 없었던 곳들이라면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잘 보내주던 브랜드가 어느 순간 보도자료나 행사 초청이 끊겨버린다거나 저희가 요청을 해도 몇 개월 동안 무소식인 브랜드들도 많고요. 이건 뭐 우리나라에 있는 자동차 브랜드 대부분이 그렇고 국산차 브랜드는 한 곳 빼고 전부 그렇습니다. 제가 이게 좀 이상하다 생각이 들어서 업계에 계신 분들한테 많이 여쭤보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좀 충격적인 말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거를 뭐 사실인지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분들이 이걸 지어내서 저한테 얘기할 이유도 없겠죠. 우선 어느 자동차 브랜드에 전화를 해서 제가 보도자료나 이런 걸 요청을 했더니 오토포스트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그러시냐 물어봤더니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글쎄요, 저희가 정식으로 인터넷 신문 등록이 돼 있고 블로거와 유튜버 분들도 자유롭게 초청받는 행사에 어, 저희가 가지 않을 이유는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더니 회사 내부 일이라 자세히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화가 오가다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제조사들이 저희가 보도자료나 행사 초청 같은 걸 요청을 하면 내부적으로 확인해보겠다 하고 그 뒤로 연락이 없습니다. 원래 보내주던 곳들도 전화를 해보면은 확인해보겠다 하고 그 뒤로 연락이 없는 거죠. 보통 사실 이런 일들이 뭐 저도 이전에 해봐서 알지만 빠르면 하루, 그렇지 않으면은 늦어도 일주일 안에는 해결이 되는 문제들이거든요. 리스트에 이메일만 등록하면 되는 문제인데 늦을 이유가 사실은 없는 거죠. 현대기아차 관련해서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당연히 국내에서 가장 큰 자동차 기업이다 보니까 보도자료나 행사 초청 같은 거를 정식으로 저희가 당연히 요청을 했습니다. 뭐 어떻게 연락처를 알게 돼가지고 전화를 했더니 이메일로 정식 요청을 해달라 해서 이메일도 보냈었고요. 홍보실에서 할 일이라서 이메일을 보내주면 전달을 하겠다는 연락을 받았는데 거의 몇 개월, 거의 뭐 일 년 가까이 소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어떤 분이 홍보실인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담당자한테 가서 오토포스트 얘기를 하자마자 엄청나게 무안할 정도로 그쪽에서 격앙된 반응으로 나왔다는 이야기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업계 관계자분께서 말씀을 해주시기를 실무자 임원진 통틀어서 현대차그룹 전체의 경계 대상 일 위가 오토포스트라고 합니다. 사실 이게 좀 웃기게 들리실 수도 있고 그런데 저도 이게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무슨 현대차 같은 대기업이 저희 같은 일개 채널을, 그런데 이분이 진지하게 저한테 전해주셨는데요. 어, 우선 현대기아차 관련해서 저희 쪽에서 기사가 나가면 키워드 관리 업체에서 이거를 현대차 쪽에 보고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이게 임원진들한테도 보고가 되겠죠. 저희 기사를 보고한다. 그럼 그때부터 어떠한 대응이 시작되는지 뭐 이건 뭐 제가 자세한 거는 여쭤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하는 말씀이 저보고 에스엔에스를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위험하다고요. 아니 그건 또 무슨 말이냐 했더니 에스엔에스 같은데 장소라던가 뭐 그런 걸 노출시키지 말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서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어, 괜히 꺼림칙하죠. 이분이 그럴 말을 지어낼 일도 없고요.
뭐 이런 얘기들을 들은 지 몇 개월이 지나고 나서 결정적인 이야기 하나를 듣습니다. 술자리에서 자동차 쪽에 계신 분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기아차 고위 관계자가 본인한테 그런 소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의 직을 걸고 오토포스트를 죽여버리겠다. 제가 이 얘기를 듣는 순간 아, 실체가 없는 퍼즐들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업계에서 저희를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건 진작에 알고 있었지만 왜 어느 순간부터 제조사들이 저희와 연락을 멀리하고 저희가 연락을 해도 외면하고 저보고는 에스엔에스를 하지 말라 그러고 현대기아차 출시 행사나 시승 행사를 왜 갈 수 없었는지 이런 게 막 주마등처럼 스쳐가더라고요. 저는 제조사 관계자들하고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만나볼 수가 없으니 일단 제 주변 업계 관계자분들께서는 이런 얘기들을 저한테 종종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사실 이게 저희한테만 있는 일은 아닙니다. 어, 예를 들면 어떤 유명한 자동차 유튜버 분도 잘 가던 현대기아차 행사를 어느 순간 부르지도 않는 그런 일이 있었죠. 본인께서 직접 영상에서 언급도 하셨고요. 이런 것들이 의도된 게 아니다라고 보기 힘든 이유인 거죠. 저희가 사실 행사장을 못 가거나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승기 같은 거는 저희가 그냥 차를 사서 리뷰를 해드리면 되는 거라서 이미 제네시스나 레인지로버 스포츠 같은 것들 저희가 사서 직접 리뷰를 해드렸죠. 스팅어, 이것도 제가 차를 직접 구입하면서 알게 된 문제들을 알려드린 거였고, 벤츠도 최근에 세 대를 구입을 해서 출고기 영상을 내보내드렸고요. 아마 나머지 한 대는 다음 주에 나갈 겁니다. 오늘 제가 이 얘기를 꺼낸 이유는 사실 궁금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고요. 언젠가는 이 이야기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그게 오늘이 될 줄은 몰랐네요. 그리고 양해를 구하고자 한 것도 있고요. 어, 우선 저희가 행사를 왜 못 가고 있는지, 시승기를 왜 자주 못 내보내드리는지에 대해서는 어, 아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일화 여러 가지를 들으신 시청자분들께서 어, 판단하실 것 같습니다. 이전 브리핑 영상에서 했던 얘기를 잠깐 또 해보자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언론은 공적 영역이지만 사적 영역이기도 합니다. 이게 사실은 사적 영역이면서 공적 역할을 한다는 게 어려운 일이라는 거를 이미 수많은 경험을 통해 깨달았고요. 광고 수익에 의존하면서 그 광고주들을 비판한다는 게 정도에 따라서는 결코 쉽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오토포스트 같이 생겨난 지 얼마 안 된 채널들은 이게 비판과 존립의 관계라는 게 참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매우 위험한 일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현대기아차뿐만 아니라 여러 제조사들 문제들을 앞장서서 비판할 때 저를 비롯한 회사의 고민이 당연히 없지 않았습니다. 분명 위험하기도 하고 피해가 되기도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자동차 기업뿐만이 아니라 어, 특정 집단으로부터 저희의 의도가 훼손되거나 폄훼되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물론 몇몇 그런 사례가 있고요. 저희는 뭐 현대차를 비판하면 현가가 되고, 잘한 걸 칭찬하면 현빠가 되고, 반대로 뭐 쉐슬람, 쉐가, 수입차 대변인 이런 소리들을 수차례 들어왔습니다. 뭐 조금 좋게 표현해 주시는 분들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서 여러 군데에서 까인다 뭐 이런 소리를 해주시기도 하더라고요. 자동차 콘텐츠와 관련해서 특정 프레임이 씌워지고 어, 댓글에서는 문제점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특정 차주들끼리 서로 비난하고 싸우고 매체를 비난하는 집단이 형성이 되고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게 심해졌으면 심해졌지 이제 뭐 이게 나아질 기미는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안 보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분명합니다. 아, 제가 오토포스트를 책임지고 있는 한 저희는 특정인이나 특정 집단, 그리고 특정 기업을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독자분들만큼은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채널이나 기자분들을 통해 생산되는 다양한 컨텐츠를 접하시면서 나에게 필요한 정보와 필요하지 않은 정보, 그리고 건강한 정보를 판단할 수 있는 분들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특정 여론이나 반응이 의도적으로 생겨난 것은 아닐까 의심도 하면서 어, 이게 그래야 조금 건강한 미디어 시장, 뭐 콘텐츠 소비가 되겠죠. 제 개인적인 바람은요, 어, 우리 자동차 제조사들이 조금 유연해졌으면 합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또 어떤 다른 이슈든 다른 댓글이든 이렇게 저렇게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덮을 게 아니라, 아, 저희가 미처 그런 문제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소비자들의 비판을 겸허히 받아들여서 이용하시기에 불편함 없도록 빠르게 시정 조치하여서 저희 기업과 소비자들 사이의 신뢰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이런 대처라던가. 저는 회사 관계자분들이요, 이런 채널들과의 인터뷰 자리도 좀 자주 가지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하면 또 이게 풀어지고 해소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뭐 해외에서는 이런 지적들을 유머로 자연스럽게 받아치는 경우도 많은데 우리 자동차 미디어 시장이 좀 많이 경직되어 있진 않은가 싶기도 하고요. 사실 저희뿐만이 아니고 자동차 기자분들을 비롯한 콘텐츠 제작자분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겁니다. 어떤 업계 관계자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적을 만들지 마. 근데 그게 글쎄요, 적을 만들지 말라, 이게 어떤 의도로 말씀하신 건지 뭐 주변 상황까지 다 고려해서 저한테 걱정돼서 말씀하신 거라고 머리로는 이해가 됐지만, 사실 비판을 하면 적이 되고 어, 비판을 하는 건 적을 만드는 행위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그런 고민들을 하고요. 그리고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것에는 분명히 이 업계라는 곳이 지금 이런 환경에 놓여 있다는 걸 대변해주는 말이기도 하겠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들께서도 많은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현대차가 한창 여론이 안 좋아질 때 마음드림이라는 걸 했었죠. 일명 소통을 토대로 한 안티팬 품기라 해서 우린 고객들과 소통합니다, 이런 이미지를 구축하려 했던 것 같은데 그때도 사실 평가가 좋지 못했습니다. 이제 소비자들은 언론 기사뿐만이 아니라 유튜브 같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콘텐츠를 받아봅니다. 보여주기 식이 아니라 이제 소비자들이 직접 차를 사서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정 결과로 드러나는 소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 제 개인적으로 바라는 것이기도 하고요. 저희 하나 행사장 안 부른다고 뭐 그게 크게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요. 베스트 댓글창도 그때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나가야 할 방향, 이런 것들을 어느 작가의 말 한마디로 대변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토포스트 비하인드 뉴스였습니다.